톡 같지 않은 인터뷰.
시사톡 라이브와 함께하고 계신 지금 시각이 6시 11분 지나고 있습니다. 톡 같지 않은 인터뷰, 광주광역시의회 후반기 신수정 신임 의장 스튜디오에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먼저 축하 말씀드리겠습니다. 근데 축하드리기는 조금 시간이 좀 지나긴 했습니다만 <laughs> 축하 기간인가요?
아니, 지금도 좋습니다. <laughs> 네.
<laughs> 네, 와주셔서 먼저 감사드리고 투표하는 당일 그리고 그 며칠간의 심정은 어떠셨는지 여쭤보고 싶습니다.
그 심정은 정말 과연 제가 될까? 아무도 그걸 저를 이렇게 될 거라고 생각해 주신 분이 별로 없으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날, 예.
출마했을 때부터서요?
그래서 신수정 너 표 있어? 이제 이런 분위기였었던 거고, 그랬는데 마지막 그 투표 한 날, 경선 한 날, 아, 진짜 광주를 찢어놨다, 신수정이라는 사람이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분위기가 그렇게 썩 내 편이 아니었음에도 불구하고 출마를 결심하게 된 이유는 그럼 무엇일까요?
제가 구의원, 삼선, 시의원, 재선에서 아마 이제 올해까지만 18년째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풀뿌리 지방자치를 하고 있는 이 부분과 관련돼서 그 누구보다 그런 좀 노하우라든지 또 그런 역사를 같이 해왔기 때문에 좀 잘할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네.
제가 그 여러 가지 경험들을 살려서 그 뭘 믿고 했는지 모르겠지만 그런 배짱으로 내가 한번 잘할 수 있어 하면서 도전해봤습니다.
예. 그랬더니 뚜껑을 열어보니 정말 많은 분들이 <laughs> 지지를 해주신 거잖아요.
아, 네, <laughs> 그렇죠.
근데 왜 그동안에는 표를 주실 거면서 줄 거라고 내색을 안 하셨을까요?
네. 네, 네. 제가 엄청 선거를 얼마나 많이 치러봤겠어요.
네.
치러봤는데 이렇게 23, 이게 21명이죠. 민주당 내에서 이제 경선을 한 거니까 일단은 그 21명이랑 치렀던 이 선거가 제일 힘들었던 선거 같아요.
네.
매일같이 울었어요. 아침에 일어나서 울고 저녁에 또 들어가서 또 울고 너무너무 힘들어서, 그래서 아마 그런 울었던 부분들이 그때 가졌던 마음들이 사실은, 아, 내가 앞으로 의장이 되면 의원님들 한 분 한 분을 더 많이 이렇게 챙기고 소중하게 생각하면서 존중해야 되겠다, 이렇게 더 다져지더라고요. 그래서 지금은 저를 뺀 22명의 의원님 한 분 한 분이 너무너무 소중하고 너무너무 감사하고 어떻게 하면 이분들하고 한번 재밌게 의정활동을 제대로 해볼까, 요즘 그런 생각을 하고 있어요.
네. 지금 의정 활동 하신 지가 며칠 지났을까요?
네.
지금 2주 정도 됐을까요?
네.
11일부터 제가 임기를 시작했거든요.
시작을 하셨으니까요.
그래서 또 날짜가 어떻게 가는지를 모르겠어요.
네. 매일매일 어떻게 지내고 계십니까, 그러면?
제가 보통 출근을 그전에는 9시에 했었거든요.
네.
그래서 의장이 되니까 다 좋을 줄 알았더니 출근을 7시 반에 하게 되더라고요.
<laughs> 누가 나오라고 하지 않아도 내 발걸음이 그 시간에 <laughs> 나가고 있더라.
네, 네. 네. 네, 최대한 시간을 제가 벌어야 되니까 그러면 아침 시간밖에 없겠더라고요.
네.
그러면 7시 반에 이렇게 의회를 오려면은 그 전부터 준비를 해야 되는 거잖아요. 네, 그래서 8, 9시 시작 전에 미리 이제 와서 의장실에 이제 제 집무실에 와서 오늘 해야 될 것들 점검도 하고 체크하고, 그래도 시간이 너무 빨리 가고 만나야 될 사람들도 많고 또 하고 싶은 일도 많고 그러다 보니까 최대한 아침 시간을 더 쓰려고 하는데 이러다 6시에 출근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죠. 네.
<laughs> 겁납니다.
밑에서 보좌하시는 분들이 너무 힘드신데 그건 알고 계신가요?
<laughs> 네, 네.
<laughs>
그래서 늘 미안하다, 미안하다 하면서 하고 있어요.
매일 눈물을 흘리면서도 선거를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갈 수 있었던 건 난 반드시 이걸 해내고 싶어 라는 게 있을 것 같아요.
맞아요.
어떤 거였을까요?
네, 네, 네. 먼저는 제가 이제 오래된 그 경험에 의해서 어느 지점에서 지금 혁신을 해야 되고 어느 지점에서 어떤 걸 다뤄야 되고 이런 부분들이 있었던 거죠. 그리고
좀 더 부족해 보였던 게 뭐였을까요?
지금 현재 의원님들이 되게 이제 젊으신 의원님들도 초선 의원님들도 많으시고 또 재선 의원님도 계시면서 잘 조화롭게 이루어지면서 9대 전반기 때 사실은 긍정적인 것들이 훨씬 더 많아요. 워낙 의정활동을 좀 열정적으로 그리고 공부하고 연구하고 그런 것들이 정말 자리매김을 잘 했다라고 보고요.
예, 그러셨더라고요. 네네.
뭐 후반기 때는 그럼 어떻게 할 거냐. 그러면 좀 더 대외적인 활동, 예를 들어서 저 같은 경우는 지방의회법 이라든지 이게 이제 법이 올라가는 있거든요. 지난 21대 때는 폐기됐던 부분인데 22대 때는 다시 국회에 이제 올라와 있는 건데 거기서 다뤄줘야 될 대외적인 것이 저는 광주광역시의회가 훨씬 더 다른 타 시도의회보다 혁신적이고 더 선도적으로 광주라는 그런 이미지와 상징성 때문에 더 나가줘야 된다고 보는데 그중에 하나가 이제 지방의회법 제정하는 부분인 거고요.
네. 네.
지방의회법 제정 안에는 뭐 우리가 예산권이라든지 조직권이라든지 아무리 이제 지방의회가 독립이 됐다라고 하지만 실질적으로는 절름발이 독립이에요. 그래서 조직이나 뭐 예산이나 이런 부분들은 여전히 의회에서 자체적으로 할 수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것과 더불어서 또 정책 지원관 문제라든지 지금 저희를 보조해서 하면서 지원을 해주는 그 인력들이 턱없이 부족을 해요.
예. 현재 몇 명 정도 되나요?
지금 11분 계시거든요. 그래서 지금 네네네.
다 합쳐서 11분? 네.
다 그리고 이제 실질적으로는 각 의원당 한 명씩이 이렇게 배정이 돼주면 훨씬 의정활동을 좀 제대로 할 수 있을 건데 현재는 좀 그러질 못하고 있어서 두 명당 한 그렇죠.
2명분, 예, 1명 정도 되는 정도네요.
그러죠.
그러니까 정책 지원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 같이 일을 도모를 해야 정책이 잘 나올 거고, 그래야 의회도 신덕 잘 굴러갈 거고, 그게 이제 뭐 시민들을 위한 활동이 되시겠죠.
그렇죠. 맞습니다. 네네.
네. 저 상반기, 전반기 의장님과 대화를 나눴을 때 다른 우리나라 전체에서 광주시 의회를 보러 왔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네. 네. 아, 네네.
선도적인 역할을 해나갔으면 좋겠다. 그래서 아마도 이런 것도 그 중에 하나의 일환이 아닐까.
네네네.
신 의장님의 포부가 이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거든요.
네네. 그렇죠. 그렇죠. 이제 대외적인 활동하고 이제 왜 광주시에서 우리 저는 또 관심 있는 분야가 시민들이 함께 참여해서 할 수 있는 부분들을 좀 고민을 많이 하고 있어요.
예. 네네.
그리고 무엇보다 저는 의회가 시민들로부터 정말 신뢰받고 사랑받고 진짜 우리 의원을 존중해 줄 수 있는 정치인들을 존중해 주는 그런 문화를 좀 만들고 싶은데 대부분 보면 정치인 뭐 드라마도 그렇고 되게 안 좋게 나오잖아요.
왜 그럴까요?
그래서 그럴 때마다 이러면 안 되는데 싶으면서 그러면 가장 가까이 내 동네에 있는 시의원들이 구의원들이 이게 지방의원들이 그런 좀 모범적으로 야 우리 의원 뽑아놨더니 일 잘하네 이런 것이 좀 되면 좋겠는데 실질적으로 정말 일을 열심히 하는데 그것과 관련돼서 시민분들이 많이 모르기도 하고 또 홍보가 안 되는 부분들도 있고 그래서 그것과 관련돼서 저는 좀 후반기에 이제 시민들이 참여하는 뭐 시민 주권의 날 이런 부분들도 좀 만들어서 의원님들이 의정활동을 어떻게 하고 있는지 이걸 또 같이 좀 보고요.
네. 네, 네. 네.
또 이거 관련돼서도 좀 행사 좀 재밌게 지역에 있는 그런 문화인들이 많아요. 문화예술인들과 함께 그런 퍼포먼스라든지 공연도 하면서 하고 또 저는 정말 제가 제1 공약으로 뽑았던 것 중에 하나가 의정 공약 지원단 이렇게 해서 의원님들이 시민들한테 약속을 한 게 공약인 거잖아요.
네. 네.
그랬을 때 그 공약이 어떻게 잘 지켜지고 있는지 어떻게 추진을 하고 있는 건지 근데 의원님들이 저부터서도 그렇게 되는데 바쁘다 보면 그게 놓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이건 시민과의 한 약속이기 때문에 지금 내가 했던 공약이 어떻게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고 어떻게 하고 있습니다라고 그 관리해주는 시스템으로 만들어놓은 이 부분을 좀 고민을 하고 있고 지금 아마 8월 달 안에 그것과 관련돼서 좀 논의를 좀 할 생각이에요.
예. 시스템화 될까요?
해야죠. <laughs> 네네.
<laughs>
여러 가지 선거법 문제도 좀 있더라고요. 네, 이제 시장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게 이제 공무원이 같이 그 관리를 해서 매니페스토 이런 상도 받고 하잖아요.
아. 네.
이렇게 관리를 할 수 있는데 이게 의원을 하는 부분은 선거법에 또 이게 저촉이 되는 좀 묘한 이게 좀 맞지 않는 게 있더라고요.
뭐가 있을까? 저도 궁금하네요.
이제 공무원이 그 개인 의원에 대한 공약을 관리를 하거나 점검하거나 체크하는 것은 선거법 위반으로 되어 있어서 네네.
아. 주체가 문제군요.
그래서
저희 시사톡 라이브에서 할까요?
<laughs> 저희는 공무원이 아니니까 가능할까요?
<laughs> 네네네. 아, 네네. 관심 가져주십시오.
<laughs> 알겠습니다. 의정활동. 사실은 정치를 하시는 분들은 이분이 사람들에게 얼마만큼 인지도가 있냐 없냐가 아니라 정말 지금 저희 여의도 정치를 보면서도 무슨 일을 하실까? 국민들을 위해서 이게 제일 관심사거든요.
네네.
그리고 특히나 이제 저희 의회 같은 경우는 한 걸음이 더 멀리 떨어져 있었던 것 같아요. 지금까지 보면 시민들에게서부터. 근데 조금씩 조금씩 이게 가까이 온다는 느낌이 드는 게 저희 방송에서도 그렇고 다른 데서도 그렇고 조금 더 출연을 하시면서 설명을 이제 덧붙여 주시더라고요.
네네.
스스로 많이들 느끼시는 것 같아요. 또 시민들도 찾으시는 것 같고 그러다 보면 양쪽이 조금씩 한 발씩 오다 보면 이제 만나는 점이 있겠죠.
어, 네. 접점이 있겠죠.
네, 그러기 위해서 뭘 더 하실 건지를 설명해 주시면 제가 시민들을 대표해서 궁금한 것들을 여쭤보겠습니다.
네. 음, 네네.
분명히 방금 몇 가지를 말씀해 주셨는데 좀 더 구체적인 안이 있을까요?
이제 아무래도 좀 공약 중심으로 좀 얘기를 할 거 아니에요.
예. 네.
그러면은 저는 이제 또 이번에 새롭게 시도해 보려고 하는 게 7월 아마 이제 8월부터서는 정책 평가, 아니, 조례 평가, 조례를, 예, 왜냐하면 의원들이 가장 하고 있는 것 중에 할 수 있는 고유 권한 중에 하나가 이제 입법 활동인 거잖아요.
조례 평가. 그렇죠.
예, 그럼 국회의원들은 법을 만드는 거라면 이제 지방의원들은 조례를 만들어서 그런 제도적 기반을 마련해 주는 건데 그 조례가 이렇게 잘 준비해서 만들었는데 이건 역시도 조례 이후에 이게 제대로 반영이 되는지 정책화 되는 건지 예산이 편성이 되는 건지 이행이 되는지를 그걸 점검하는 게 중요하다고 봐요. 근데 대부분 의원님들이 바쁘다 보면 그걸 놓치는 경우들이 많거든요.
네.
그러면 이것은 조례만 만들어놨을 뿐 형식적으로 캐비넷 안에 들어가 버리는 조례가 돼요. 그래서 그걸 이제 사후 평가, 조례에 대한 평가를 할 수 있게끔 또 시스템화 지금 되어 있거든요.
네.
그래서 아마 후반기에는 이 조례가 제대로 운영이 되는지, 그래서 이게 주민들이, 우리 시민들이 바로 느낄 수 있게끔 대부분 만들어 놓은 조례들이 그 민생과 관련돼서 또 우리 광주 시민들을 위해서 만들어 놓은 조례이기 때문에 그것은 이제 제대로 반영이 되는지 점검하는 게 저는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보기 때문에 이제 소소할지는 모르겠지만 굉장히 중요한.
네.
그래서 <laughs> 네네.
전혀 소소하게 느껴지지 않고요. 18년 동안 정치활동 하시면서 느꼈던 것들이 이제 우리 앞에 시스템화적으로 데이터화 되지 않을까.
네네. 네네.
네, 의장님의 그 내공?
네네.
<laughs> 이게 표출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지방의회 역사하고 함께 또 어떤 정책을 다뤘는지 보니까 뭐 어린이, 청년, 은둔형 외톨이 뭐 이런 얘기들이 좀 있어요.
아, 네네네. 어,
뭔지 궁금한데 설명을 좀 해주시죠.
네네. 아, 저 신수정 딱 치면 이제 키워드가 한 이제 뭐 여러 가지가 있긴 하지만 그 중에 좀 대표적으로 나오는 게 청소년, 그리고 은둔형 외톨이 이렇게 이제 한 두 가지 정도로 이제 키워드가 집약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북구 아까 제가 구의원 3선 2006년도부터 했었으니까 구의원 때 가장 재밌고 열정적으로 했던 것 중에 하나가 청소년 문제인데 그 계기가 됐던 건 2014년도 세월호 참사.
네. 네.
그때 저도 이제 그 또래 막 아이를 이제 막 그 고등학생 아이를 갖고 있을 때였었던 거고, 그래서 세월호 참사를 겪으면서 아, 내가 너무 놓치고 있었던 부분이 있구나 싶어서 청소년 문제에 관심을 많이 가지게 됐고요. 그래서 북구에서 지금 최초로 그 어린이 청소년 친화도시 조례를 이걸 주민 발의로, 의원 발의가 아니라 주민 발의로 하게 됐고, 그 주민 발의의 대상자가 우리 청소년들과 함께 이 조례를 만들어가고 서명운동을 펼쳐서 14,040명의 제가 그 서명을 받아서 통과를 시켰거든요.
네. 네.
그래서
조례 내용은 뭔가요?
어린이 청소년 친화도시 조례는 우리 그 아이들이 참여할 수 있게끔 청소년들이 어떤 의결이라든지 정책이라든가 이런 걸 참여하게끔 해놓은 게 가장 키포인트고요.
아. 네.
나머지는 뭐 어린 우리 청소년들을 위한 그런 환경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만들어주는 이제 이런 건데, 거기에 핵심은 청소년들이 그런 의결기구에 들어와서 의견을 내서 할 수 있게끔 해놓은 게 가장 좀 핵심이라고 보면 되고요.
네. 네.
그다음에 시의회에서도 그 청소년 관련된 조례를 싹 정비를 제대로 하나 만들었어요. 그래서 기초 토대를 마련한 것이 청소년 기본 조례가 있고요. 그 기본 조례에서 빠져있는 부분이 청소년 활동을 진흥시키는 조례, 그다음에 지도자 처우 개선이라든지 또 청소년 복지에 관련된, 그렇게 해서 네 가지 테마로 해서 이제 그걸 정리를 싹 해서 토대를 좀 마련해 놓은 것이 좀 좋았었던 거고, 그걸로 인해서 좀 큰 상도 좀 받았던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그거 말씀드릴게요.
은둔형 외톨이도 있어요. 네.
<laughs> 은둔형 외톨이 이제 지원 조례를 만들었는데, 그건 2019년도에 이제 아무도 은둔형 외톨이라는 용어 자체도 좀 생소했었거든요.
네.
그랬는데 어느 날 어떤 민원인이 찾아오셨어요. 그러면서 책을 한 권을 주고 가시는 거예요. 그래서 은둔형 외톨이에 대해서 관심 좀 가져주세요 라고 하면서 본인이 썼던 글을 하나 주고 가셨는데, 그때 제가 이제 2018년도에 막 당선이 되고 얼마 안 됐었을 때 너무 바빠서 떠나버렸거든요.
네.
되게 자꾸 걸리는 거예요. 그래서 봤더니 이걸 다뤄야 되겠더라고요. 그 누구도 다루지 않았었던 거고 실체가 안 나오기 때문에.
어떤 내용인데요?
은둔형 외톨이는 말 그대로 이제 여러 가지 사회적 문화적으로 이렇게 다양한 이유로 인해서 이게 사회활동을 하지를 않고 하지를 못하고 일정 기간 동안에 그 방 안에 틀어박혀서 나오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일반적인 사회활동이 그러면은 어렵겠잖아요.
그러네요.
그래서 그 일반적인 그 뭐 시민으로서 활동할 수가 없는 거기 때문에 성장하기가 어려운 거라서. 근데 이거에 대한 이제 일단 실체가 없고 상위법이 없고 하다 보니까 이걸 어디서부터 다뤄야 될지 일본에서는 쉽게 얘기하면 이제 히키코모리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그 히키코모리 문제가 굉장히 심각하게 대두되고 있는데 우리 사회는 아직 그 은둔형 외톨이라는 용어 자체가 생소할 정도였었어요.
근데 어떻게 출발을 하신 거예요? 그러면 해결하기 위해서?
그래서 이제 그래서 이제 그분하고 찾아갔죠.
예.
전화를 했죠.
네.
그래서 이거 저희가 좀 공부를 좀 해야 될 테니 좀 알려주세요. 그래서 해서 그 선생님하고 이제 이거 저만 해갖고는 안 되는 거라서 담당 공무원 부르고 관심 있는 의원님들 이런 이런 걸 한번 우리 관심 갖고 해보시게요 라고 하면서 했는데 초창기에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법이 없다 보니까 그리고 실체가 안 보이는 거잖아요.
네.
하다못해 실태 조사라도 해야 되는데 실태 조사할 대상자를 찾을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밖으로 나오지 않으니까.
네.
예. 그래서 그래도 우리가 한번 공부를 해보자면서 일본 사례도 봐보고 또 무엇보다 그 처음에 그 이 상담을 하신 분이 계셔서 그분의 이제 사례를 들으면서 공부를 했죠. 공부를 하고 나서 만들었죠.
결과적으로는 만드신 거네요. 보니까 85%가 20, 30대예요.
네, 네, 네.
예. 그래서 이제 이분들이 도움을 받은 거잖아요.
도움을 받았죠.
그럼 조례도 만들어졌다는 말씀이신 거죠?
조례 통과했죠.
그렇죠.
네, 네, 네.
<laughs> 와, 집념이 대단하시군요. 아무것도 없는 거를 아예 새롭게 만들어내신 거니까.
네, 네.
도움을 받은 친구들도 있겠고.
네, 네.
네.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이게 이제 지방의회에서 조례로 만들었는데 이게 국정과제로 채택이 됐어요. 지금 현재.
네.
네, 그래서 이것과 관련돼서 지금 정책을 펼치고 있고요.
네.
또 이제 법안도 지금 올라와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아마 법이 이게 단독 법안이 만들어지면 좀 더 전국적으로 더 활성화 될 것 같아요.
예. 뿌듯하시겠어요.
네. <laughs>
<laughs> 이렇게 정책 하나하나가 시민들에게 도움이 되는 게 정말 현실화되다 보면 나 다른 것도 하나 더 해봐야지 이런 또 적극성이 생길 것도 같은데 좀 전에도 문화와도 함께하고 싶다고 말씀을 하셨거든요.
네, 네. 네, 네.
경제적인 면도 그렇고 어떻게 지원을 하실 생각이신지.
은둔형 외톨이 관련돼서요? 아니면 어떤 거?
그냥 일반적으로 이제 문화 함께하고 싶다고 하셨는데 그냥 함께하고 싶다고 해서 되는 건 아니니 의정에서 의회에서는 어떻게 지원하실 건지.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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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네. 제가 의장 되기 전에 교육문화위원회에서 활동을 했어요.
네.
그럼 다뤘던 부분이 이제 문화 관련된 부분이거든요. 근데 문화가 굉장히 광범위하고 정말 단체도 많고 좀 그러더라고요. 근데 광주가 예술의 도시라고도 막 하잖아요.
네.
그러는데 실질적으로 그 많은 예술인들의 그 니즈를 충족해 줄 수가 없고 너무너무 열악한 거예요.
많이 안타까워하고 있어요.
하다못해
네.
그분들이 설 무대조차가 없는 거예요.
네.
예, 그리고 활동할 수 있는 공간이라든지 뭐 예를 들어 뭐 미술을 하시는 분들은 창작 활동할 수 있는 그런 공간들이라든지 그런 것들도 굉장히 부족하고 지원 자체가 굉장히 부족한데 일단은 그분들이 활동할 수 있게끔 열어놓는 그런 공간들을 만들어주는 거 꼭 물론 그게 하드웨어적인 것도 물론 중요하죠. 저는 그것도 중요하다고 보는 건데 그래서 그분들이 나와서 같이 얘기할 수 있는 이런 것도 함께 소통할 수 있는 이런 것도 좀 열어놔야 되겠더라고요.
네. 예.
그리고 권익과 관련된 부분들 여러 가지 뭐 피해 사례가 있거나 있었을 때 들어주고 해결할 수 있는 이런 부분들 좀 제도적으로는 아마 준비가 되어 있는데 그게 이제 제대로 그게 실질적으로 마련된 만큼 하고 있는지 그런 것은 아마 의회에서 또 챙겨봐야 되는 것이 또 의회 역할이기도 하는 거고 소통하면서 목소리를 듣고 반영하고 이게 이제 가장 기본적인 것 같습니다.
네. 예. 알겠습니다. 문화인들도 반가워할 소식인 것 같아요.
네.
<laughs> 하나 더 여쭤보겠습니다.
네.
각화동 농산물 도매시장 이전 관심이 많은데 이야기는 좀 오래전부터 나왔거든요.
네, 네. 네, 네.
구체적인 계획이 지금 세워져 있을까요?
지금 그게 91년도에 개장을 해서 한 지금 30년 넘게 지금 그 자리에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노후화되어 있어요. 그리고 노후화되어 있고 또 안전의 문제도 있고 막 전선 줄이랑이 다 밖으로 나와 있고 하다 보니까 그리고 굉장히 또 협소하고 그리고 그쪽에가 이제 아파트나 이런 게 많이 좀 들어서면서 교통체증이라든지 이런 것도 굉장히 심각하고요.
네, 맞아요. 예.
또 자체적으로 주차할 수 있는 공간도 이게 그 도매시장을 이용하시는 분들의 이용할 만한 주차 면적도 너무 적다 보니까 그런 불만들도 많고 그래서 이전을 해야 된다 해서 설문조사를 했어요.
네. 네.
설문조사를 했더니 이게 그 자리에 새롭게 현대화 시설로 할 것이냐 아니면은 새롭게 이전을 할 것이냐라고 했는데 이제 이전으로 결정이 나서 거기에 따른 이전 타당성 조사와 관련된 용역을 했고요.
네.
그 용역이 이제 중간 발표는 지난 4월, 5월 달에 했었고 아마 11월 정도쯤에는 최종 용역 결과가 나올 것 같아요.
네. 아직 결과는 안 나왔군요.
네네. 지금 용역 중인 거고 거기에서 이제 용역 이후에 이제 그러면 부지를 어디로 할 것인지 그리고 이게 들어가는 예산이 아마 더 들어갈 거라고 보는데 한 2천억 정도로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예.
그리고 면적은 이제 당초에는 한 10만 평 정도 생각을 했는데 지금 중간 용역 제가 이쪽에 이제 관심이 있다 보니까 또 제 지역구예요.
네.
그래서 좀 살펴봤더니 이제 한 6만 평 정도로 좀 줄어든 것도 있고, 네네.
<laughs> 예. 축소가 되는군요. 예.
그래서 현재는 아마 이게 아마 앞으로도 한 10년 정도는 걸릴 것 같아요.
아, 끝까지 이전할 때까지.
왜냐하면 네네.
네.
왜냐하면 행정 절차가 그렇게 갈 수밖에 없거든요. 예, 또 공모 농식품부 또 공모 사업으로 이걸 진행을 해야 되는 게 있어나서 아마 2034년, 35년 어쨌든 한 10년 가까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전해야 할 장소는 정해졌습니까?
아직요. 그 용역에서 이제 나올 겁니다.
그것도 아직. 네, 알겠습니다.
네네.
9대 후반기 의회 순탄할까요? 아니면 조금 어려울까요? <laughs>
순탄해야죠. <laughs> 네, 네, 네.
그래야겠죠? 네. 좀 전에 설명해 주신 시책들 이제 추진해 나가시면 될 것 같고, 광주 시정 가운데 이건 정말 시급해 보입니다라고 하는 게 있을까요?
네. 네. 시급한 부분은 좀 여러 가지가 있죠. 예를 들어서 지하철 2호선도 있는 거고요.
예, 그것도 좀 너무 오래 걸립니다.
아, 네네. 네, 군공항 문제도 있는 거고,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저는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해요.
네.
물론 이제 집행은 집행부가 해야 될 일이긴 하죠.
네.
집행부가 해야 될 일인 거고, 그래서 그렇지만 의회가 이걸 손 놓고만 있을 수 없을 것 같아서 지금부터서는 예를 들어 군공항 관련된 부분도 저는 이제 거기 관련 도의회하고 전남 도의회하고 얘기를 하거나 또 그 해당되는 이전하려고 하는 그쪽 지역의 뭐 의회나 그래서 같이 한번 모여가지고 집행부에다만 맡겨놓는 게 아니라 의회에서 할 수 있는 것들 그럼 만나서 허심탄회하게 우리가 그냥 좀 털어놓고 이런저런 얘기도 좀 하고 뭘 어떻게 했으면 좋겠는지 이걸 의원님들하고 좀 그런 얘기도 좀 해봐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 거죠.
네. 예. 네. 그러니까 광주시를 견제하고 감시하는 역할만 하는 게 아니라 해야 될 일이 있으면 같이 협조하고 협력해서 일을 해나가는.
네. 왜냐면 동반자거든요.
그렇죠.
네네. 시와 시의회는 동반자이고 견제와 감시는 당연히 이제 기본적으로 하는 거고 그렇지만은 저는 정말 해야 될 일이라면은 오히려 의회가 더 앞장서서 우리 시청 건물이 배 모양이잖아요.
맞습니다. 예. 네.
그리고 시의회가 선두예요. 선두. 딱 배 앞머리거든요.
예.
그래서 이제 견인해 가는 거니까 그렇게 하랍니다.
<laughs> <laughs> 꼭 그렇게 하시길 <laughs> 바라겠고, 말씀 나누다 보니 왜 의장님이 되셨는지 알 것 같습니다.
네. 네. 아, 네.
<laughs> 시간도 너무 많이 가긴 하였습니다만, 마지막으로 시민께 아니면 의장으로서 한 말씀 해주시죠.
자꾸 웃으셔서. 네, 네, 네. 앞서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제가 이제 5선, 구의원 3선, 시의원 재선까지 하면은 이제 20년을 풀뿌리 지방자치와 함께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하나의 또 새로운 역사를 쓰고 있는 거고, 그리고 왜 내가 신수정이라는 사람이 배지를 달고 왜 이 자리에 있는지를 실은 단 한 번도 잊어본 적이 없어요.
예.
그래서 늘 그 무게감, 배지의 무게감, 그리고 고마움, 그 기표소에서 신수정이라는 이름에다가 그 서명, 도장을 찍어준 이 시민들의 마음을 알고 있기 때문에 시 뭐 개인적인 신수정 의원이기도 하지만 그래도 의장으로서 시의회를 잘 견인해 나갈 거고 전국에 있는 그 어떤 시도 의회보다 더 잘하고 싶다라는 그런 욕심, 그리고 당연히 그렇게 해야 되는 거고, 그래서 한번 잘 신뢰받을 수 있는 그런 의회 한번 이끌어가 보겠습니다.
네.
기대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함께 기대하고 바라보고 있겠습니다. <laughs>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제9대 광주광역시의회 후반기 신수정 신임 의장과 함께했습니다.
언제 어디서나 내 손안의 뉴스.
광주MBC 뉴스 유튜브 구독으로 함께하세요.